안녕하세요, 지바디케어입니다. 오늘은 근육별 혈자리 및 트리거 포인트 무지대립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무지대립근 통증은 간혹 이제 테니스 엘보로까지 이어지기도 하죠. 그래서 테니스 엘보가 있는 분들은 이 무지대립근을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무지대립근에는 아주 중요한 혈이 하나가 있죠. 그게 바로 어제혈입니다. 어제혈은 수태음 폐경이라는 경락이 배속이 되어 있고요. 어제혈의 효능을 한번 볼게요. 폐경락상 병적 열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는 혈입니다. 그 다음에 소화 기능을 조절하는 혈자리이기도 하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혈액 속의 열, 출혈을 멈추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는 혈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어제혈 실습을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어제혈은 조금 쉽죠. 이 엄지손가락을 타고 그대로 안에 내려가면 이렇게 엄지손가락 끝나는 라인에 이렇게 좀 우묵 들어간 데가 있으세요. 이렇게 어제혈이, 그죠? 엄지 두덩 부위, 엄지 두덩 부위라고도 하죠. 엄지 두덩 부위의 중간 라인에, 그죠? 여기가 바로 어제혈입니다. 이쪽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죠? 요 라인을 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어제혈은 혼자 또 가능합니다. 엄지손가락을 타고 내려와서 이 엄지 여기 두덩 부위라고 하죠. 이 두덩 부위의 중간, 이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중간에 보면은 살짝하게 오목 들어간 데가 있으세요. 그쪽을 자극을 주시면 되세요. 거기가 바로 어제혈입니다. 여기 굉장히 아프죠. 여기, 그죠? 무지대립근, 어제혈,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싹싹싹 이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제혈을 해주시면 어제혈이 가지고 있는 효능도 좋아지고요. 그 다음 무지대립근도 좋아지겠죠. 덩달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니스 엘보가 있는 분들도 역시 좋아질 수 있겠죠. 관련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두루두루 또 좋아지는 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좋아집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어제혈, 무지대립근에 대해 알아보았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